안녕하세요. 이찬원 응원 채널입니다. 이찬원이 2월 5일 공식 소셜 미디어를 통해 찬가 찬란한 하루 부산 콘서트 비하인드 사진을 공개하며 공연 이후에도 팬들과의 연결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서 이찬원은 크림색 실크 상하의와 블라우스를 착용한 모습으로 무대 밖에서도 정돈된 분위기를 드러냈고, 무대에 오르기 전 대기실에서는 손을 모으고 마음을 가다듬는 진지한 태도로 공연을 준비하는 과정이 전해졌습니다. 무대 직전 스태프들과 하이파이브를 나누는 장면에서는 공연을 혼자가 아닌 함께 만들어간다는 인식이 자연스럽게 드러났다고 느껴집니다. 무대 위에서는 밝은 표정으로 노래에 몰입하며 감정을 전달했고, 퍼플색과 실버 배색 재킷 차림으로 360도 회전 무대에 올라 팬들과 눈을 맞추며 인사하는 모습이 인상적으로 남았습니다. 사물놀이와 어우러진 꽹과리 퍼포먼스와 핑크색 굿즈 야구 점퍼를 활용한 대학생 콘셉트 무대는 공연 구성에 대한 고민과 팬과의 거리감을 좁히려는 의도가 읽히는 장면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 단체 사진 촬영과 함께 비하인드 사진을 공개한 선택은 무대가 끝나도 팬들과의 추억을 이어가려는 이찬원의 성향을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행보가 반복되는 이유는 팬들이 공연의 여운을 더 오래 간직하길 바라는 마음이 분명하기 때문이라고 느껴집니다. 이찬원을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